민선 팔 기 기초지자체장들도 마지막 일 년만을 남겨놓았습니다. 부산 지역 기초단체장들은 현장 소통 행보에 나서거나 미래 비전을 제시하며 임기 사 년차 첫날을 보냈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감사한 분들이 너무나 많이
부산 남구는 올해 개청 오십 주년과 민선 팔 기 삼 주년을 맞아 남구형 지속 가능 발전을 미래 비전으로 선포했습니다.
국제 정상도시 백십오 개의 세부 목표로 만들어져 성장도시를 이루어내겠다라는 것입니다.
세계도시와 성장도시, 녹색도시 등 다섯 가지 전략과 열네 개 목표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세계 유일의 유엔 기념공원을 통해 국제교류와 협력을 강화하고 금융자사고 유치, 블록체인 기반의 금융특구 사업 등을 통해 지속가능한 혁신도시를 추구합니다.
지속가능발전은 인류 공동의 목표이자 이천십오 년 제칠십 차 유엔총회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달성하기로 결의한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담, 담은 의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십팔 년 한국 지속가능발전 목표를 수립했고 부산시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수립해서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남구도 유엔과 정부의 기조에 맞추어서 남구형 지속가능발전 목표를 설정하고 오늘 발표회를 가지고자 합니다.
수영구는 별도의 행사 대신 칠월 일일 개장하는 광안리 해수욕장을 찾아 새벽 청소를 하며 환경미화원들과 소통 시간을 가졌습니다. 해파리 유입 방지 그물망을 비롯한 안전 점검에도 나섰습니다. 이 일에는 광안리 해변의 새로운 변화를 알리는 테마거리 특화 디자인 안을 들고 주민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박재한입니다.
채널 비티비.